남.
이지야, 누나 봐봐.
애기 좀 자. 근데 너무. 근데 어제 자도 맛있어서 맛이 없었어? 별로지? 맛 안 들었지?
두 개 했는데 하나 더 먹어봐야 돼. 딱딱한 거 먼저 먹어.
그게 딱딱한 거 맥맛이지?
아니야, 맛있나.
맛있나?
근데 엄청 막 옛날 그 먹던 그 맛은 아니고.
아니 막 날이 더워가지고. 아니야, 조금 더 있어야 돼. 이렇게 떼약볕은 과일인지 이제부터 나오는 건 맛있어. 우리나라 사람들 진짜 크록스 엄청 사랑하는 거야.